유튜브 찍는데 어떻게 할래?
이거 다 찍고 있나?
어, 찍고 있다. 찍는데 이거
이 둘은 이제 곧 쉰 살이 된다. 이태원 옥탑방에 둘이 살고 있는 화면 오른쪽에 앉은 켄지는 배우 외길 십 년차, 모자 쓰고 있는 브라이트는 유럽 십 년 지내다 입국 일 주차.
이거 웬만하면
지금은 을지로 재개발 지역에 있는 월매출 백만 원쯤 카페 바를 운영하고 있다. 매출을 좀 더 올리고 세상과 소통을 하기 위해 유튜브 채널 고도십을 개설했다. 오늘은 유튜브 운영에 대해 의논하는 이야기이다.
일단 유튜브를, 아, 유튜브를 일단 형, 형이 그냥 출연만 할래요? 아니면 피디랑 카메라 감독까지 역할을 같이 할래요? 그러니까 형이 이제 그거에 따라서 우리의 일량이 존나 달라지, 일하는 양이. 근데 무슨 얘기는 알잖아. 카메라 감독 뭐고 피디는 뭐고.
네.
아, 당연히 무슨 말인지 알죠. 어, 내가 얘기하는 거.
난 솔직히 뭐 네가 뭐 약간 뭐 구독자 뭐 뭐든 그게 뭐 칠십 명이든 일곱 명이든 솔직히 큰 관심은 없어.
어. 응. 응. 응.
다만 나는 네가 독일에 있을 때도 뭐 찍는 걸 이렇게 난 집에서 이렇게 챙겨보면서 하나였어 그냥.
응. 응.
뭐 재미있다? 재미없다 이게 아니라 아,
응. 재밌는데, 내 거. <laughs>
순철이가 그냥 하는구나.
응. 응, 존나 열심히 살지.
진짜 하는구나.
어, 하지.
계속 하는구나.
응.
어? 또 하는구나?
응.
아직도 하네? 난 그거를 그게 칠 년이라며.
그게 칠 년이다, 칠 년. 그게 칠 년이다, 칠 년 지금.
난 칠 년인지 몰랐거든?
어.
나는 그 진정성에 완전히 나는 그게 약간 어떻게 보면은 조금 뭐 좋아.
음. 존나 진정성이지. 아. 응, 응,
좋게 봐. 그래서 네가 지금 방금 얘기한 부분은 내가 뭐 회사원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알다시피 연기하는 사람인데 그 질문에는 난 당연히 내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답이 하나밖에 없다 생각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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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가 했던 거고 잘할 수 있는 거고 네가 다 하는 게 맞는 거지. 나는 네가 어떻게 보면은
아, 뭐 말을 길게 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말한 거는, <laughs> 아, 아니, 말끝 미안한데, 뭐, 날도 너무 죽겠는데, 뭐, 말 자꾸 말, 아니, 뭐, 뭐, 샷을 좀 많이 갖고 가고 싶어요? <laughs> 그, 그 욕심이 있어? 아니, 그럼 내가 독샷수 줄게. 아, 내 질문은, 그냥 유튜브를 같이 하잖아. 같이 하는데, 지금 이 시작됐잖아. 근데 내가 말한 거는 이제, 피디 안에, 피디도 같이 할래? 피디 같이 할 것 같으면 이제 앞으로 무슨 촬영을 할지 이걸 같이 고민해야 되는 거고. 촬영 감독, 촬영 감독은 뭐냐면 이제 촬영 구도 잡는 거잖아. 그 구도 잡는 것까지 형이 인버브 될래요? 아니면 그냥 대놓고 그냥 닥치고 배우만 할래요? 그냥 촬영, 그냥 출연만 할래요? 난 그걸 질문한 거라고.
닥치고 출연만 하게.
<laughs> 그렇지. 됐어. 아니, 나도 상관없어, 서로.
너 칠 년 동안 했잖아.
응, 응.
그럼 네가 잘하는 거지.
응.
아니 솔직히 잘하진 않아. 잘했으면 내가 지금 칠 년 동안에 칠백 명이냐고.
나보다 잘하겠지.
아니지.
아니면 내가 완전히 저 잠깐만 잠깐만 하겠지. 내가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근데 이건 뽑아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후반 작업이거든요.
후반 작업.
어, 후반 작업. 후반 작업이 팔십 퍼센트야. 찍는 건 솔직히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
그게 이제 편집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편집도 편집이고, 편집에서 컷 같은 거 잘 잡아내갖고 그거를 이제 썸네일을 쓰고, 썸네일을 썼을 때 그거 제목 다른 거잖아.
아, 아, 후킹이라고 하나?
제목. 이걸 어떻게, 어떤 식으로 어, 후킹 효과도 있고, 그리고 이거를 소비자한테 어떻게 판매하는 게 달라요. 나는 그냥 이걸 그냥 대, 그냥 팔아. 근데 어떤 기획자들은 이 샷을 지금 이렇게 얘기 나누는 샷을 재밌게, 아니면 또 스푸게, 아니면 이제 각자 다양한 방식으로 파, 판매를 해. 그걸 잘 파는 애들은, 걔들은 그냥 집에서 혼자서 누워서 그냥 누워서 지 혼자 독백하는 거를 잘 파, 잘 만들어 잘 팔면 걔들은 독백하는 건데 씨발 십만이 나와. 그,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진짜 유튜브를 잘, 나는 유튜브를 잘한다고 살 수가 없어.
이유가 있겠지.
아, 그냥 진행하셔도 돼요. <laughs> 그냥 진행하셔도 돼요. 예, 예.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유튜브 것만 백만 원 생겼다 하면 나는 사실 그게 팔 대 이로 내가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 나는 그렇게 생각해. 왜? 편집이, 아니, 그러니까 솔직히 기획 다 필요 없어. 편집이 씨발 했던 건 다 봐야 돼. 계속 봐야 돼. 그래서 쓸데없는 잘라내고 올려.
일단 첫 번째로 팔 때 오케이.
어, 첫 번째.
그리고 네가 말한 것처럼 달달이 뭐 뭔가 얘기하는
이거죠. 유튜브 수익은 그냥 맨 처음에는 팔 대 이로 가져가고, 어, 유튜브, 어,
포인트는 얘기를 자주 해야 된다.
돈에 관해서는.
뭐 기대도 하지 말고 그냥 깔끔하게.
어, 어, 음. 그렇지, 그렇지.
나는 그거에 너무 좋아요.
음, 음.
예.
그리고 혹시나 이제 이혼 소송을 하게 된다. <laughs> 이혼을 하게 된다. 이런 말은 이제, 아, 이건 나중에 합시다. 이건 우리 굳이, 이거는 존나 잘 됐을 때야.
너무 멀리 가네.
이거는 존나 잘 되면 이제 형도 막 소속사 생기고 뭐 이럴 수도 있잖아.
너무 너무 멀리 가네.
형은 저, 저 배우 길을 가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그거는 그래, 그거
그럼 다시 카, 카메라를 켜고 얘기하면 돼.
그 다시 그때 다시 얘기하자. 그건 나 그 일이 벌어지면 우리는 진짜 존나 성공한 거야. 성공하고 난 뒤에 얘기야 그거. 음. 아, 그건 꿈 같다.
그럼 우리가 이제
명은 이제 채널 명은 우약고, 아, 그러니까 왜냐면 어차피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포맷 자체가 일기잖아, 일기. 그러니까 나는 일기라는 그 감성이,
아니 폼에서 정확하게 얘기해줘.
어, 포맷이 어떤 에피소드 억지로 만들지 말고 개인이야.
뭐 뭐라고?
형 출근했을 때 출근 컷, 그리고 안에서 뭐 했는지 컷, 그리고 끝나는 컷. 그 내가 봐서 뭐 십 초, 십 초, 십 초, 삼 초야. 그리고 나 뭐 이런 식으로 독백하는 이제 일기 형식으로. 어때 이거? 이 컨셉. 왜냐면 나는 솔직히 유튜브 나도 많이 하는데 억지로 만드는 에피소드 난 질려. 재미없고 재미없는 리얼이 좋아. 다이어리, 다, 다이어리 형식으로 이제 그 일상을 얘기하고, 만약에 오, 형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저기 왔잖아, 저기 왔네.
뭐라고요? 그 이 동네에 올 리가 없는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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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차 너무 크다 이거.
어.
어우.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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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면 돼, 가시면 돼.
아, 근데 진짜 안 이쁘다.
뭐가? 람보르기니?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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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다 다리 다 다리 다리 다리.
응.
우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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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릉.
근데 저게 더 큰데? 아, 근데 아니 근데 진짜, 노, 진짜 안 이쁘다.
지기네. 에. 뭐가?
노란색이 너무 좀 하여튼 뭐 하여튼 이런 거 이런 거 봐.
뭐 안 이쁘다.
분명히 이거, 이, 딱 이런 지점이야.
<laughs> 뭐 안 이쁘기는.
분명히 람보르기니 노란색이 크- 누가 봐도 멋진 게 지나갔는데 고순철이라는 사람은 와, 멋진데, 멋지네.
응. 응, 응. 응.
그 나, 나는 아, 순철아 좀 별로지 않니?
응. 응. 뭐 별론데, 지금 별론데.
그런 거야.
되면 저거 탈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런 게 재밌, 재밌긴 했어.
응.
왜냐면은 분명히 누군가는 야 이놈아, 네가 람보르기니가 싫은 거냐 돈이 없는 거냐 이럴 수 있단 말이야.
응. 그 돈이 없는 거지. 돈이 없는 거지.
어.
어.
그 나의 지점은 그게 돈이 아니거든.
응.
그냥 노란색 비싼 차가 별로다라는 느낌인데 돈이다.
아니, 돈이 돈이다, 돈이다. 응, 돈이다.
근데 이런 게 나 재밌어, 솔직히.
응. 일단 그렇고, 그러면 그래, 그렇게 해가서 초반에 내가 생각에는 뭐 그치 한번 어, 한 일 년 동안은 뭐 한 일 년 동안 한 백, 천 명 되면 존나 성공했다.
음.
끝난다. 아, 씨.